어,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헛된 것을 바라보는 자, 어, 또 자기 자신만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헛된 것을 바라보는 자는 아람 왕과 그의 군대였습니다. 헛된 것은 진실 아니기 때문에 항상 거칠고 허황되고, 어, 취득하고 탈취하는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싸우려고 하죠. 아람 왕은 이스라엘을 보면서 싸우려고 합니다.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하였습니다. 헛된 것을 보는 자들은 자기의 욕망 너머에 그 무언가를 보기 때문에 늘 빼앗고 소란하고 싸우고 비난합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모함하고 모의하기 위해서 전략을 짭니다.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 신복들과 의논하며 했습니다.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왕이 몇몇 신복, 신복들과 비밀리에 의논하고 그 전략을 세웁니다. 그 교활한 전략이 군대를 동원하여 엘리사가 묵고 있는 도단성을 포위해서 엘리사를 잡는 겁니다. 쥐새끼 한 마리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 성을 에워싸는 전략입니다. 밤을 새워서 소리 하나 나지 않게 그 도단성을 에워싸 버렸습니다. 아람왕은 틀림없이, 어, 특수부대를 동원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며 하는 걸 보니까 지금으로 보면은 뭐 특수군단이라든지 전차군단이라든지 그런 특별한 군단을 보내서 이 도단성을 쥐새끼 한 마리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에워쌌습니다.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헛된 것을 보는 자들은 허무맹랑한 것을 진리인 것처럼 여깁니다. 참과 거짓을 구분하지 못하죠. 헛되고 부정한 것들을 진리인 것처럼 떠들어대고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모함하고 쫓아내려고 합니다. 정치에 이런 모습이 많이 있어요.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 모를 정도로 상대방을 헐뜯고 모함합니다. 정치만이 아닌 것 같아요. 사회 전반에 뿌리 박혀 있습니다. 지금 올림픽을 하고 있는데 왜 선수들을 향해서 그렇게 비난하고 모함하는지 모르겠어요. 세계 금메달을 딴 안산 선수를 향해서 왜 페미운동을 불러일으키는지, 세계의 금메달을 땄으니까 업어서 들어와도 시원찮을 판국에 뭐 그리 안산 선수를 욕하는지 나는 그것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을 죽이지 않으면 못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헛된 것을 추구하는 자들은 계속 비난하고 모함하고 비난합니다. 이것이 헛된 것, 허황된 것을 추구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또 한 가지는 자기 자신만을 보는 사람입니다. 엘리사의 사환입니다. 사환이 도단성을 둘러싼 아람의 군대를 보고 말을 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의 사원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서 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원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니. 자신만을 보는 사람은 자기보다 큰 사람을 보면은 두려워합니다. 대신 자기보다 약하거나 작은 사람을 보면은 갑질을 하죠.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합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폭력이 항상 그 안에 있어요. 강한 자를 보면은 두려움이 있고 약한 자를 보면은 폭력이 있습니다. 어, 강한 것 앞에서는 부끄러움을 당한 것을 약한 자 앞에서 풉니다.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푸는 식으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만약 우리 마음속에 강한 사람에게 비굴해지고 약한 사람에게 강해진다면 그건 어쩌면 자기 자신만을 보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만 보기 때문에 큰 것을 향해서는 큰 소리 치지 못하고 말할 수 없는 사람을 향해서 큰 소리 치는 아주 비굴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비굴한 것 이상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보는 사람입니다. 엘리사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을 보죠. 십육, 십칠 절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하나님을 엘리사는 보았어요. 아합 왕은 헛된 것을 보았고 엘리사의 사원은 자기 자신을 보았지만은 엘리사는 하나님을 보았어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사 역시 엘리사의 사원처럼 도단성을 에워싸고 있는 아람의 군대를 보았습니다. 사환은 아람의 군대를 보고 자신을 보니 두려웠습니다. 자기는 도저히 아람 왕의 군대를 이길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 왕의 군대를 보았지만 동시에 모든 산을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보았던 엘리사의 생애가 다 그런 생애였어요. 경이롭고 놀라운 생애를 살았어요. 개천을 파서 그곳에 물이 넘치게 했습니다. 제자가 죽자 그 부인에게 그 부인의 기름병에 기름이 넘치게 해서 제자의 빚을 갚아주었고 먹고 살게 해주었죠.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낳게 하고 그 아들이 죽자 아들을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아람 군대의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주었고 이러다가 못에 빠뜨린 도끼를 물에서 떠오르게 하였습니다. 엘리사의 생애 가운데 그 많은 놀라운 일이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그의 삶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아람 왕은 헛된 것을 보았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났으며 엘리사의 사환은 자기 자신을 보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었고, 엘리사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의 군대보다도 더 큰 하늘의 불병과 불마를 보아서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의 삶 속에서는 하늘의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표현하고 싶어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두려움이 사라지고 대신 자신의 삶 속에서 일어났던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표현하고 싶은 것, 하나님을 알리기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라고 보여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분이야, 그러니 놀라지 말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사람의 특징은 그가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표현하고 싶은 열망이 가득합니다. 음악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바흐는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는 교회 성가대 지휘자였습니다. 바흐가. 그래서 그는 모든 곡을 하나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해서 작곡을 했어요. 그가 작곡한 곡 가운데 수많은 곡이 있지만 어, 이런 곡들 몇 가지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한 수난곡, 마태 수난곡, 칸타타 제사 번 그리스도는 죽음의 포로가 되어도, 칸타타 제육 번 저녁이 되니 나와 함께 있으리라, 칸타타 제오십육 번 나 기꺼이 십자가를 지겠노라, 칸타타 제팔십 번 우리의 하나님은 견고한 성이시도다, 칸타타 제백사십 번 눈뜨라고 부르는 소리 있도다, 칸타타 제이백십삼 번 가만히 잠잠고 말하지 말아요, 또 예수 인간 소망의 기쁨 등 바울의 바흐의 음악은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표현한 음악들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표현하고 싶고 그 표현된 하나님의 삶 속에 그의 삶이 경이롭게 높아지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쓰고 싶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싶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려보고 싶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심을 증거하고 싶은 거예요. 바울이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어요. 모든 위대한 선교사가 그랬고 순교자들이 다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분의 세계를 설명하고 싶고, 그분의 능력으로 일하고 싶고, 그분의 모습을 전하고 싶고, 이것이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죠. 엘리사가 사환을 위해서 기도하니 사환의 눈이 떠졌습니다. 두 눈으로 바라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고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십칠 절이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눈을 뜨게 해달라고, 눈을 열게 해달라고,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불병거와 불말을 보게 해달라고. 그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그 불말과 불병거를 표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 곁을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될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두려움 없이 살게 될 거예요. 평안한 마음으로. 셋째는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적들까지도 선하게 대해줘요. 아람 왕의 군대가 드디어 그 군사를 이끌고 도단성에 쳐내려옵니다. 뭐 특수군대니까 말과 병거니까 얼마나 요란하겠어요. 처음에는 조용하게 도단성을 에워쌀 정도로 훈련된 군인들이 이제는 쳐들어 내려오니까 얼마나 요란하고 거창하겠어요. 막 쳐들어 내려오는데 엘리사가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해주소서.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아람 왕의 군대의 눈이 어두워졌어요. 이게 어두워졌다는 것이 앞을 보지 못했다라는 것보다도 사람을 구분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엘리사가 그들 앞에 딱 섭니다. 서세요. 그러자 아람 왕의 군대가 딱 서죠.
엘리사가 왜 도단성으로 오십니까? 우리는 엘리사를 잡으러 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엘리사는 도단성이 없습니다. 내가 엘리사가 어디 있는지 아니까 나를 따라오십시오. 그래서 엘리사가 아람왕 군대를 이끌고 갑니다. 아람왕의 군대가 엘리사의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엘리사 그들을 이끌어서 사마리아 성에 이르게 됩니다. 사마리아 성은 도단성보다 훨씬 큰 성이죠. 사단성, 사마리아 성 가운데 이끌고 그들이 사마리아 성의 가운 성 안에 다 들어왔을 때 하나님 저들의 눈을 열어 보게 해주소서 기도하니까 아람왕의 군대가 눈을 탁 뜨게 돼요. 그때 보게 되는 거예요. 보니까 그것은 도단성이 아니라 사마리아 성이었고 아람왕의 군대 주변에는 이스라엘 군인들이 화살을 당기면서 겨누고 있는 거예요. 명령만 떨어지면 시위를 놔버립니다. 그럼 다 죽는 거예요. 안산이 십 점 만점을 쏘아버린 것처럼 그 십 점 만점짜리건 내가 쏴도 십 점 만점이 거기는 딱 이스라엘 왕이 말하죠. 열왕기하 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아, 말하죠. 아버지요, 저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엘리사가 말하죠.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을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아람 왕이 엘리사여 아버지여, 찬스가 왔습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다 몰살시킬 기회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엘리사가 치지 마십시오. 살려보냅시다. 대신 물과 떡을 주어서 먹여서 보냅시다. 놀랍죠? 자기를 죽이러 온 아람 군대를 죽이지 않고 먹을 것을 주어 먹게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죠. 헛된 것을 보는 사람이나 자기 자신을 보는 사람은 바로 죽였을 겁니다. 바로 죽였을 거예요. 그러나 엘리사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이 사랑이신 줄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원수를 사랑하라. 엘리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지금 원수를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도 두려움이 없는 것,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보여드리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원수까지도 용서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헛된 것을 보는 사람은 헛된 것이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탈취하기 위해서 과격해지고 싸우고 요란하고 모함하고 전쟁을 합니다. 아주 광포해요. 자기 자신만을 보는 사람은 자기보다 큰 사람에 대해서는 두려워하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에 대해서는 폭력적입니다. 아주 비굴하고 폭력적이고 뭐 주태가 없죠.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보지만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어떤 일에도 두려움이 없어요. 평안합니다. 그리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계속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식당을 하신다면 그는 하나님은 어떻게 음식을 만드셨을까? 제일 좋고 제일 맛있게 음식을 만들어서 표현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만드셨겠죠. 이렇게 표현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세상을 그렇게 아름답게 그려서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셨어 라고. 그리고 원수까지도 용서해요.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그 사랑이 내게 들어와서 원수까지도 용서합니다. 이제 우리가 선택할 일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나? 아람 왕처럼 살아야 되나? 엘리사의 사환처럼 살아야 되나? 엘리사처럼 살아야 되나? 헛된 것을 추구해야 하나? 자신의 모습을 따라 살아야 되나? 하나님을 보면서 살아야 하나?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선택해 보아라 라고 의지를 허락해 주셨어요. 의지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한번 살아봐. 너희들이 결정을 해봐. 너희들의 양심을 가지고 선택을 해봐. 의지를 가지고 해봐라면서 우리들에게 의지의 선물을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의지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 굉장히 두렵고 무섭습니다.
의지를 따라서 선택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운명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가 무엇을 선택하나에 따라서 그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인생의 운명이, 자기의 운명이. 아담은 하나님의 금하신 선악과 열매를 먹음으로 그것을 따먹겠다는 의지를 가짐으로 그런 영원히 모든 인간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할 십자가를 지시는 의지를 가지심으로 우리 모든 인류를 영원히 살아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선택의 결과입니다. 선택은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합니다. 선택이 우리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헛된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매일의 삶 속에서 헛된 것을 선택하신다면 그는 영원히 폭력적이고 모함적이고 비난적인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운명이 그래요. 불쌍한 운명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 자신만을 바라보겠어요? 그러면 자기 자신 이상 넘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경이도 세상의 신비도 어떤 초월적인 능력도 결코 맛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짓밟고 혼내기만 할 겁니다. 집에 가서 자기 자녀들 혼내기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자녀들이 자기보다 약하니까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은 초월하신 하나님, 경이로우신 하나님을 늘 경험하면서 벅찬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자기 자신보다도 훨씬, 자기의 능력보다도 훨씬 더 놀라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첫째는 매일 기도하십시오. 엘리사는 사원의 눈을 열어 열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아람 군대들의 눈이 보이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엘리사는 모든 것을 먼저 기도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을 앞에 놓고 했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 살아간 모든 길에 하나님은 내 앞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먼저 행하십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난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여호와의 법궤를 앞에 놓고 행진했던 것처럼 나의 삶에는, 나의 앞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식사할 때도 기도하고, 어떤 일을 시작할 때도 기도하고, 마칠 때도 기도하고, 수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은 내 앞에 계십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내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나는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불병거와 불말이 내 앞에 있으니까 나는 그 불병거와 그 불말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살아가는 결단이 기도입니다. 둘째는 흔들리지 마십시오. 엘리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아람의 군대가 밀고 내려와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 군대 앞에 걸어가는 거예요. 서세요! 딱 멈춰 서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불병거와 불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수없이 많은 것을 준비해 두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뭐 컴퓨터를 쓰는데 컴퓨터의 한 십 퍼센트도 못 쓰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한 몇 프로밖에 사용하지 못한다고 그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남은 구십 몇 프로를 우리에게 주신 거지. 놀라운 것을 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놀라우신 초월하신 하나님이 내 곁에 있음을 믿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일을 계속하고 내가 걸어가야 될 일을 계속 걸어가는 거죠. 어려운 일이 밀려와도 내가 내 인생 벽돌을 꾸준히 쌓아가는 거예요. 비바람이 와도 나는 내 벽돌을 쌓아가고, 지진이 일어나도 나는 내 인생 벽돌을 쌓아가고, 계속 진리를 따라서 하루하루 꾸준히 어려운 일 당했다고 거기에 가서 맨날 며칠 동안 꿍꿍대지 말고, 힘든 일 당했다고 원망스러운 일 당했다고 쫓아가서 싸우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삶을 더 가꾸기 위해서 끊임없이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인생이. 그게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셋째는 언제나 선함으로 답하셔야 돼요. 이스라엘 왕은 아람 왕의 군대를 다 죽이려고 하였어요. 그러나 엘리사는 죽이지 말고 먹을 것을 주라고 하였습니다. 선함으로 원수를 대하였어요.
우리에게는 원칙이 하나 있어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벗어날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고 해야 되는 일이에요. 기차가 내 길을 가듯이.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구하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나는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인생이. 다른 길을 가고 싶어도 다른 길을 가지 못하는 거예요. 악이 내게 밀려왔을 때 그 악과 싸우고 싶어도 싸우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싸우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선으로 계속 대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내 길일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살라고 부르셨어요. 그런데 왜 자꾸 싸웁니까? 왜 자꾸 욕을 해요? 그리스도인들끼리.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내 길은 선하게, 정직하게, 진실되게 살아가야 될 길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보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으세요? 악을 악으로 대하고 싶습니까? 악을 선하게 대하고 싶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은 것을 믿는 이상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존재들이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선으로 살면 하나님이 불말과 불병거로 함께 하시고 우리 적의 눈을 어둡게 하시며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죠. 그러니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헛된 것 보지 말고 자기 자신 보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모든 일에 승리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